세 가지를 좀 큰 범위 안에서 얘기하려고 해요. 하나는 제자도의 관심이 과연 뭐냐라는 주제이고요. 제자도는 도대체 뭘 얘기하는 거냐. 두 번째는 제자들의 속성, 제자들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인가. 그리고 세 번째로 제자로 살아가는 삶의 영역들, 이렇게 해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제자도의 관심은 뭐냐라는 거예요. 다음과 같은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제자도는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군중 또는 무리에 대한 관심보다는 사람에 대한 관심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자도 그러면 무리, 군중, 군중을 선도해서 또는 선동해서 뭔가를 만들어가는 작업을 하도록 하는 것이 제자도가 아니라, 군중이 아니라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영적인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 제자도라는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과 두려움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기쁨의 교회 14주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제 마음속에 솔직히 제가 나름대로 목회자로서 좀 빚어져 가는 모습이 없진 않지만 처음부터 두려워했던 것은 뭐냐면 내가 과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완전히 투명한 삶을 성도들과 함께 나누면서 그것을 통하여 성도들을 영적으로 성장하도록 도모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내 자신에 대한 고민이었어요. 제가 신학교에 다닐 때 또는 신학교에서 가르칠 때 여러 학생들이 저에게 와가지고 이런 부탁을 했습니다. 목사님, 제가 목사님께 좀 제자 훈련을 받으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목사님과 함께 좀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얘기했을 때 제가 거의 루틴하게 답하는 답이 있었습니다. 제가 뭐라 했냐면은, 나는 이 세상에 나 같은 그리스도인이, 나와 같은 그리스도인이 한 사람 더 생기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공포감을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내 자신의 문제들이 너무 힘겹게 느껴지고 내 씨름만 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그냥 객관적으로 말씀을 풀어 원리적으로 나누는 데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하지만 제 자신의 삶을 필터로 해가지고 말씀을 나눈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라는 생각을 사실 했습니다. 솔직한 제 심정이거든요. 그런데 사역을 하면서 느껴지는 것이 뭐냐면은 물론 같이 모이는 공동체로서의 우리의 어떤 삶의 변화가 있어요. 충분히 이해하고 말씀의 어떤 나눔을 통해서 큰 은혜들이 있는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 그룹들이 개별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으로서 신앙의 한 그 부딪힘 속에 변화를 경험한다는 것을 훨씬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은 사랑방도 그런 의미에서 조금 더 소그룹을 활성화해야 되겠다라는 것이었고요. 저도 그런 고민이에요.
자, 이번에 제자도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8번 우리 교육자들이 강의할 텐데요. 교육자님들이 되게 힘드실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땐 그래요. 왜냐하면 만약에 교육자님들이 그냥 원리적인 것만 이야기를 하면 별 의미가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자아가 변화시키겠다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영향력을 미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제가 잘 못하는 거를 부탁한 거예요. 그러나 한번 시도해보자. 우리가 시도해보자. 왜냐하면 복음의 관심은 군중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사람에 대한 관심이다. 이 사람에 대한 관심을 그리스도가 갖고 계셨고 많은 수만 명의 무리가 주님을 쫓아다녔지만 12사람으로 집중해서 그 사람들을 통하여 명령하시고 결국은 너희도 제자 돼서 제자 만들라고 이야기했던 것이 주님의 방법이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좀 안목이 집중돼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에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종교에 대한 관심보다는 영적 성장과 성숙에 대한 관심이다라는 거예요. 종교는 뭐냐면 예식입니다. 교회 와서 어떻게 한다라는 그런 일종의 행동 가지입니다. 여러분, 종교 생활은 우리가 굉장히 익숙할지 몰라요. 교회를 몇 년 다니다 보면 처음에는 서먹하다가 조금 익숙해집니다. 아, 여기서는 무슨 얘기를 해야 되고 여기서는 무슨 말을 해야 되고 예배 드릴 때도 이 부분에 와서는 사도신경을 암송해야 되고 이 부분에 와서는 뭐 조용해야 되고 이 부분에 와서는 뭐 얘기를 해도 되고 뭐 이런 나름대로의 어떤 틀 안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좀 편안한 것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복음의 관심은 종교에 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과 성숙에 관심이 있습니다. 예배를 참여한 것 자체도 이슈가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신앙생활 가면 빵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예배 나오는 것조차도 힘들어가지고 겨우 뭐 홀 펀치하는 식으로 뭐 이렇게 어느 날 왔습니다 정도로 신앙생활을 한다면 참 비참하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나 이 시대가 여러분의 신앙을 자꾸 한 구석으로 몰고 가고 딴 거에 더 관심을 두도록 하기 때문에 그게 굉장한 비극이라고 저는 봐요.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놀까? 어떻게 하면 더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 더 세상에서 내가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될까? 책을 봐도 그런 self-help 책에 훨씬 더 관심들이 가 있는 것이 오늘날 모습이고, 교회는 그냥 와서 기본적으로 할 것만 하는 것으로 나의 임무를 다했다라고 생각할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나 신앙은 여러분의 돈 버는 것, 여러분의 친구 사귀는 것, 여러분 스스로 생각하는 삶의 포부들이 다 포함돼야 됩니다. 거기에 신앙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종교 생활을 신앙생활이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삶 전체가 신앙생활로 바뀌어져야 되는 것이 제자도의 관심이라고 생각해요. 저에게도 그 질문입니다. 계속해서. 그 다음에 성공에 대한 관심보다는 거룩에 대한 관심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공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 그러나 그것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제적으로 심령 가운데 일어나는 거룩의 역사가 더 관심이 된다는 것이죠. 교회가 확장되고 교회가 이렇게 외형적으로 좀 뭔가 이렇게 본때가 있어 보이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성공했다는 생각을 할지 모릅니다.
저 자신도 그러한 어떤 temptation이랄까 어떤 유혹에 대해서 항상 고민합니다. 내가 어떻게 되면 사람들이 나를 성공한 목회자라고 이야기할까? 그 관심이 아주 없다고 한다면 거짓말이겠죠. 그런데 말씀을 쳐다보면 쳐다볼수록 왜 그렇게 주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주님께서 끊임없이 마음에 찔러서 이야기하시는 부분은 뭐냐면 내 관심은 너의 거룩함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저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적용되고 우리 공동체에게 적용됩니다. 여러분, 교회가 뽐떼나도록 섬기지 마십시오. 여러분, 여러분이 거룩해지도록 섬기십시오. 이것이 그냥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의 방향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뽐떼나는 일에 너무 관심 갖고 계시지 마세요. 내가 한번 이렇게 되면 사람들 앞에 그래도 저 사람 괜찮다는 말 듣지 않겠나. 여러분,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런 이유로 사람들의 눈에 들려고 하지 마십시오. 도리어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사람이 되었는가라는 질문 앞에서 겸비하게 서 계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제자도의 관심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 번 여러분과 나눴던 기쁨의 교회 사역 원리죠. 기쁨의 교회는 성장을 확장보다는 변화로 측정하는 복음 중심적인 교회입니다. 말만이 아니라 정말 그런 내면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크게 두 번째 제자도의 속성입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마태복음 6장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산상수훈의 핵심이죠. 산상에서 하신 설교, 예수님 너무 귀중한 설교인데 여기에 이제 6장으로 넘어가가지고 이런 말씀을 하세요. 주님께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여기에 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너희의 의. 과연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의, 이 의는 제자도하고 통한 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성도가 지녀야 될 의, 이 righteousness가 과연 어떤 것이어야 되는가, 우리 주님께서 어떤 관심을 갖고 계시는가, 그 얘기를 여기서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색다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시에 유대인들이 알고 있었던 유대교의 3대 경건, 이 경건 행위를 여기서 언급하고 계십니다. 유대인들은 이 세 가지를 잘하면 경건하다라고 말했던 거예요. 그 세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는 구제고요. 두 번째는 기도고 세 번째는 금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제하면 경건하고 내가 기도하면 경건하고 내가 금식하면 경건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께서 이 설교를 통하여 그 사람들에게 도전하는 말씀은 뭐냐면, 자, 그 틀 안에서 보자. 그러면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 있는데 이 세 가지가 너희들에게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하신 겁니다.
사람들이 구제합니다. 그리고는 구제를 나팔굽니다. 내가 누구를 도왔어. 나는 이만큼 하나님 앞에 경건한 사람이야 라고 광고하기를 좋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거 굉장히 못마땅하게 생각하신 거예요. 심지어는 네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할 정도로 구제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얘기합니다. 저는 구제에 대한 의미를 축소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구제는 말 그대로 나눔인데요. 거기에 핵심적인 사상은 사랑입니다. 이웃 사랑, 이 사랑, love and generosity. 결국 제자도의 이 속성이에요. 제자가 된다는 말은 뭐냐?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웃 사랑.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사랑하는 겁니다. 사랑이 어렵잖아요. 그런데 사랑하지 않으면 그리스도인이 아니래잖아요. 이 사랑을 만들어가는 것이 구제의 본질적인 의미가 된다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에 대한 얘기. 성숙이 뭔가라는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어떤 분은 아주 쉽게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성숙은 남을 배려해주는 마음이다. 남을 생각해주는 마음이다. 오늘날 이 사회 속에 그리스도인이라고 살아가지만 내가 하는 행동이 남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에 대한 아무런 고민이나 배려 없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지멋대로 지 생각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그렇게 해서 결정하고 그렇게 해서 행동한다. 성숙이 뭐냐? 성숙은 청소년기 티네이저처럼 어린아이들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어떠한 영향이, 사람에게 어떤 영향이 미쳐질까라고 고민하는 것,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이게 성숙이다. 나 하나의 모습을 통해서 어떠한 결과가 일어날까, 어떠한 파장이, 어떠한 그 영적인 이익이나 해가 일어날 것인가라고 고민해 줄 줄 아는 배려. 그 다음에 기도라는 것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그 얘기하신 거예요. 자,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은요, 긴 옷을 입고 다니면서 시장에 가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중에 하루에 3번 기도합니다. 하늘을 향하여 손을 쳐들고 하나님, 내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합니다. 기도에도 포뮬러가 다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어떤 기도까지 하냐면요, 옆에 있는 장사꾼, 막 속여 먹는 사람을 손가락질하면서 하나님, 나는 저 사람같이 죄인이 아닌 것을 감사합니다. 큰 소리로 기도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마 대부분 그 위압감 때문에 아, 저 사람 진짜 잘 믿나 봐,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향하여 아주 무서운 저주를 퍼부셨어요. 독사의 자식들이라 그랬습니다. 회칠한 무덤이라 그랬습니다. 너희가 겉으로는 이와 같이 보이지만 너희 속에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보다는 사람 앞에 어떻게 보이는 데에 대한 관심만 가득 차 있도다. 그래서 기도라는 말의 중심적인 의미가 뭘까? 과연 제자도의 핵심이 뭘까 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에 대한 의식입니다. Coram Deo라는 말을 우리가 쓰죠. 하나님 면전 앞에, 하나님 의식, God consciousness.
사람을 의식하기 이전에 하나님을 의식합니다. 나 혼자 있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의식합니다. 골방 기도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순간에 내가 하나님을 찾는가라는 질문 앞에 이상하게도 교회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도 사람이 없는 데서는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 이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 consciousness를 우리가 디벨롭하기보다는 일종의 사람들 consciousness를 통해서 우리의 양심이나 우리의 어떤 부끄러움이 디벨롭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할까가 중요하지 하나님이 나한테 뭐라고 얘기하실까에 대해서 이상하게 관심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기도는 God consciousness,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디벨롭 되는 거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금식인데요. 금식도 그래요. 당시 사람들은 일주일에 2번 금식한다고 자랑했습니다. 금식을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요. 굉장히 아주 막 연약한 모습으로 막 얼굴 호재재 해가지고 다닙니다. 세수도 안 했던 모양입니다. 금식하는 날. 그래서 사람들이 지저분하게 하고 다니는 사람은 금식하는구나 이렇게 믿어준 거죠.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것을 보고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 금식은 뭘까요? 자, 다시 복습합니다. 구제가 이웃사랑이고 기도가 하나님에 대한 의식의 개발이라면 금식은 뭘까? 금식은 자기 통제, 자기 욕망의 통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게 있는 힘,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통제하면서 내 자신을 컨트롤하는 것이 금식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제자도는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도의 성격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자도의 성격은 사랑을 디벨롭하는 것이고, 제자도의 성격은 하나님에 대한 의식을 디벨롭하는 것이고, 제자도의 성격은 자기를 통제하는 것을 디벨롭하는 것이다. 모든 면에, 모든 면에. 여러분, 금식에 대해서 한 가지만 짚고 가죠. 이사야서를 한번 보시겠어요? 이사야서 58장. 이사야 58장 16절. 예. 구약성경 1039페이지. 1039페이지. 이사야 58장 6절, 7절. 우리 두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계속 열심히 찾고 계시네요. 예, 찾으시고, 찾으셨죠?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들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요, 예수님이 산상수훈을 이야기하시기 전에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그 마음을 보여주셨는데요.
금식이 뭐냐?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은 뭐냐 하니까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내 힘과 나의 물질을 의지하고 자랑하고 그것을 떠벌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또는 나의 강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약한 자들을 마음껏 짓밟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나의 욕망과 나의 탐욕을 통제하면서 도리어 하나님께 수그리면서 약한 자들을 위하여 같이 약해지고 어려운 자들을 위하여 나누고 도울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단은 마음을 주 앞에 낮추고 나의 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그러면 제자도에 어떠한 그 영역들이 있을까요? 우리의 삶의 영역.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주기도문을 기본적인 틀로 생각해 봤습니다. 주기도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말 그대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주의 다스림이 이 세상에 우리를 통하여 좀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세상에 좀 드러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나요? 그 다음에 네 가지의 영역이 여기 나오고 있어요. 첫 번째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것은 이런 관계예요. 나와 물질과의 관계입니다. 나와 물질과의 관계. 여러분, 그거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물질과의 관계를 주님께서 이방인들처럼 여러분이 관심 갖고 살지 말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고민하지 말고 오직 나의 나라와 나의 의를 먼저 구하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기억하시죠? 바로 다 연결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에 물질과의 관계, 이 관계 속에서 내가 그러면 어떻게 제자로 살아갈 것인가? 바로 그 틀입니다. 좀 전에 얘기한 사랑, 하나님 consciousness, 그리고 나의 욕망을 제어하는 것으로 나의 삶 속에 진정한 성실한 삶을 주님께 드리고 누림뿐만 아니라 나눔과 드림을 통하여 내가 물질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확고한 자기 입장이 세워져서 인생의 가치관을 분명히 하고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라는 거죠. 자, 이것을 우리가 말씀 속에서 발견해 나가고 우리의 삶에 좀 어렵지만 우리가 정말 힘들지만 실천하면서 적용해 나가야 되겠죠. 그게 첫 번째 관계고요. 두 번째 축은 뭐냐 하면은 그 다음 내용이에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 그냥 주님께서 하나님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지 않고요. 꼭 여기에 이렇게 기도하라 했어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뭐죠? 무슨 관계죠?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물질과의 관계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 다음에 제자도에 중요한 것은 사랑과의 관계입니다. 사람과의 관계.
나 혼자만 죄 용서받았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나에게 죄진 사람도 용서해야 되고 나의 죄도 남들이 용서하는 관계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Reconciliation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과의 관계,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너무 외롭다 그래요. 물론 성격일 수도 있어요. 상황일 수도 있어요. 물질 문명, 막 돈만 막 벌면 된다고 생각하는 이런 경쟁적인 사회 속에서 인간관계가 점점 더 소연해지는 것을 이렇게 느끼면서 안타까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외롭다 그래요. 교인들 중에도 왜 이렇게 외로운 사람들이 많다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면 또 한 번 생각할 것은 이거예요. 제자가 된다는 것은 그 부분을 극복하는 거예요. 제자가 된다는 것은 사람들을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affirm해주고 나를 pampering해주고 와서 나한테 이렇게 두들겨주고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만드는 것이 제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제자가 되는 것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끄는 것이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는 사람을 나의 필요를 위하여 나의 욕구를 위하여 사용할 존재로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랑해줘야 되는 대상으로, 사역의 대상으로 봐주는 작업이거든요. 사람들을 찾아갈 수 있는 것, 나의 편한 것을 위해서 항상 편한 사람들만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과 좀 더 마음을 열고 서로 사귀어가는 작업을 하는 것도 제자도의 중요한 측면이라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사회적인 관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관계가 뭐냐면요. 세 번째 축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결국 하나님께 죄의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항상 하는 얘기지만 이 부분에 와서는 여러분들이 좀 그동안에 많이 안다고 생각하는 거 좀 내려놓고 기본부터 다시 들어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기도는 이렇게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 이렇게 보세요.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 것을 그냥 정말 다시 말해서 이론이 아니라 정말 주일날 예배드리고 나서는 성경은 덮어놓고 일주일 내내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그런 삶이 혹시라도 여러분의 삶 속에 있다면 변화돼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누군가 나는 이렇게 한다라고 보여줘야 되겠죠. 고민할 겁니다. 네, 그 부분을 맡은 분들이 계시니까요. 여러분 함께 고민하면서 조금씩 쌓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은 시험과 악에 대한 문제거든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마지막 기도를 하는데요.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생각했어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축인데요. 이것은 나의 그 양심과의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저는 그냥 자아와의 관계다 이렇게 생각해 봤어요. 자아와의 관계. 내 안에 나의 양심과 나의 윤리성이 어떻게 회복되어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고민이에요.
근데 이것을 저는 그냥 두 가지로 봤어요. 좀 축소해서 나중에 좀 더 늘려가야 될 것 같은데요. 하나는 여러분의 윤리적 자아를 양육하고 만들어가고 그것을 지켜주는 것이 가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부모, 여러분의 자아를 윤리적인 존재로 양심을 바르게 키워가는 단위가 가정이다. 이 가정을 어떻게 우리가 아름답게 형성해 나갈 것인가라는 고민이 거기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단순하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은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니까 내가 내게 주어진 힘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가장 심각한 문제이다. 힘에 대한, 파워에 대한 바른 관리. 리차드 포스터라고 하는 그 영성가는 이렇게 책을 썼어요. 아예 그냥 노골적으로 머니, 돈, 머니, 섹스, 성, 그 다음에 파워, 권력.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결국 이 문제가 저들에게 시험이고 이것이 저들에게 악의 이슈가 되는데 이것을 관리할 수 있다면 그것은 자기와의 삶 속에서 엄청나게 쌓여있는 죄책감과 부끄러움을 씻어내는 방법일 것이다. 물론 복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싸워가는 성화의 싸움 속에 정말 솔직하게 돈에 대한 문제와 섹스에 대한 문제와 파워에 대한 문제가 어떻게 나의 삶 속 안에서 정리되어 나가는가라는 고민이 아마 이 자리에 있는 많은 저와 여러분의 고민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네 가지의 관계성, 물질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 자아와의 관계 속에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사랑과 하나님에 대한 의식과 자기 통제의 원리가 끊임없이 적용돼 갈 때 우리는 제자로서 훈련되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오늘 서론적으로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번 여름에 일하시고 또 여러 가지로 피곤하시겠지만 그러나 한번 목적을 놓고 애써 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하심으로써 이제 제가 8월 말이 되면 처음 여러분을 뵈는 장이 9월 1, 2, 3일 우리 전 가족 수양회로 만날 것입니다. 이번에는 아예 수양관으로 갈까 지금 이렇게 거의 준비를 하고 있고요. 화요일 날 수양관 답사를 가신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여러분 미리 준비하시고 마음으로 잘 훈련하셨다가 이번에 수양회 때 저희들이 다시 만나서 한번 서로를 검증하면서 주님 앞에 더욱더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역사가 이루어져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쁨의 교회를 통하여 오늘날까지 주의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이루 말할 수 없이 부족한 사람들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나라의 가치관들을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놀라운 특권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더 실속 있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우리의 심령 속에 안일함과 세상과 타협하고 우리 자신의 모든 탐욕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근심하는 일이시고 주의 말씀이 너무나 낱낱이 우리를 찔러 밝혀주시는 일이기에 내가 어떻게 하면 더욱더 거룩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세워질 수 있을까? 진정한 성도의 고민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온 교회를 주께서 복 주시옵소서. 이 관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대한 관심, 돈에 대한 관심, 쾌락에 대한 관심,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즐거움을 누려볼까라고 하는 관심보다 훨씬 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내가 참 제자로 세워질까 하는 깊은 영적인 관심이 우리에게 불듯 일어나도록 우리 교회를 주께서 변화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